안녕하세요, 윤혜입니다.
One, two, three, go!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Yoonhye Channel.
네, 여러분, 오늘은 조금 뭐랄까 음, 좀 속상한 소식을 함께 얘기를 하면서 정보를 전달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격상했습니다. 이 점 오 단계가 되었는데요. 지금 수도권 프랜차이즈 커피점 같은 경우에는 저희 가게도 마찬가지고 포장만 가능해요. 그 카페 내에서는 포장만 해서 나가실 수 있고, 그 이용을 하시는 고객님들은 다 수기로든 아니면 큐알코드로든 정보를 제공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무래도 수기로 작성하실 때 정보를 어, 거짓으로 작성하시는 분들이 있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 큐알코드로 이제 웬만하면 정보를 제공을 해달라, 정확한 정보 제공만이 코로나십구를 막을 수 있다라고 이제 정부에서 부탁, 부탁, 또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국민 여러분의 정확한 정보 제공만이 코로나십구의 확산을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조금만 더 힘내보아요. 여러분, 정말 어렵지 않거든요. 정말 간단해요. 그래서 세 가지 qr코드 발급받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어, 첫 번째로 네이버 같은 경우에 이렇게 앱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지금 네이버 앱인데요. 제 사진이 뜨죠? 그럼 내 서랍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럼 여기 큐알, 큐알 체크, 큐알 체크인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아이고. 큐알 체크인이라는 곳이 있죠? 사람 많은 시설에 모이는 곳에 입장할 때, 그러면 이런 곳이 뜹니다. 그럼 이렇게 개인정보 수집 제공에 모두 동의를 누르시면 됩니다. 개인정보 필수 동의를 눌러주시면 완료. 그러면 이렇게 네이버에서 휴대폰을 인증해달라고 떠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짠! 이렇게 qr코드가 뜹니다. 근데 남은 시간 삼 초. 이 qr코드는 쓸 수가 없는 거예요. 또 하나는 카카오톡 다들 쓰시잖아요. 카카오톡에 들어가셔서 샵 버튼이 있을 거예요. 샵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거기서 코로나십구, 코로나십구를 검색해 볼게요.
손님들께 사용 방법을 알려드려야 하기 때문에 저도 직접 해보면서 많은 분들께서 함께 사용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찍은 영상입니다. 그래서 저도 중간엔 조금 헤맸는데요.
어, 왜 안 되지?
완벽한 설명은 아니지만 정말 한 번만 해보면 어렵지 않은 방법이니 여러분 저를 따라오세요. Follow, follow me! 카카오톡 앱을 실행한 뒤 하단에 샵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여기서 제가 헤맨 건데요. 상단에 코로나십구 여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너무나도 간단하게 큐알 체크인이라는 것이 보이죠? 그럼 끝났습니다, 여러분. 인증 후 모두 동의하면 완료! 구독 냥냥, 구독 냥냥.
아, 찾았다. 저도 헤맸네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해서 카카오도 성공. 그럼 마지막 <laughs> 엄청 헤맸네. 아우, 긴장이야. 어, 마지막 방법은 패스인데요. 자, 패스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요, 요 어플이 패스입니다, 여러분. 패스! 패스에 들어오니까 패스는 바로 여기 정윤혜님 안녕하세요 한 다음에 짜잔, 큐알 출입 중. 이게 바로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갔더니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뜹니다. 어? 아, 패스에는 제가 이용 약관에 이미 다 오케이를 해놨고 하다 보니까 따로 동의가 없이 qr코드가 뿅 떴어요. 아, 패스가 제일 편하네. 저는 패스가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오히려. 카카오랑 네이버를 한번 이미 동의를 해놨으니까 다음에는 뿅 뜨겠죠? 사실 뭐 불편한 건 없는 것 같고, 어, 네이버, 카카오톡, 패스 이렇게 세 가지 어디서 받으셔도 상관이 없고, qr코드를 발급받으신 뒤 생성된 qr코드를 시설 관리자분한테 보여드리고, qr코드는 십오 초만 유효하기 때문에 다시 뭐 인증을 받아야 되거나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새로 고침 형태로 이게 간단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상 인증되었을 때는 인증되었습니다 라는 멘트와 함께 그 스마트폰 화면에 인증되었습니다 라는 표시 멘트가 뜨더라고요. 여러분, 막상 따라해보니까 별로 어렵지 않으시죠? 쉽고 안전하게 내 정보 그리고 내 건강까지 우리 안전하게 지켜보아요.
전자출입명부 활용시설 시설관리자 사업자 준비사항도 알려드릴게요. 안드로이드는 구글 플레이, 아이오에스는 앱스토어에서 전자출입명부 키패스를 검색해주세요. 검색한 후 앱을 설치하기. 저는 이미 다운받은 상태에서 열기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설치가 되었죠? 자, 그럼 이제 사업자 신규 등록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사업자 등록증과 동일하게 정보를 입력 후 사업자 등록증을 첨부해 주세요. 휴대폰을 통한 본인 인증 후 회원가입을 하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용자 시설관리자 전자출입명부 사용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며칠간 가게에서 사용해본 후기는요. 생각보다 많은 고객님들이 이 사용 방법을 알고 계셔서 놀랐어요. 하지만 아직 수기명부를 작성하는 게 편하다고 생각하시거나 수기명부 작성 시 굉장히 불편함을 표현하시거나 신분증 확인을 부탁드리면 개인정보를 왜 제공해야 하냐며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아직 많아서 속상했어요. 수기 작성 같은 경우에는 거짓으로 작성할 수 있기 때문에 신분증을 확인해야 합니다. 서로 불편한 거죠. qr코드 발급 회사는 개인정보를, 그리고 한국사회보장정보원은 방문 정보를 각각 암호화하여 보관하기 때문에 누가 언제 어디를 방문했는지 어느 기관도 알 수 없습니다. 이 정보는 오직 확진자 발생 시 질병관리본부에 의해서만 결합되어 접촉자를 관리하는 데만 사용됩니다. 이외의 목적으로는 절대 사용되지 않습니다. 수집된 정보는 사 주 뒤 자동 폐기됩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정확한 정보 제공만이 더 큰 확산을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동참해주세요. 이 시기가 얼른 지나가 많은 사람들이 반쯤 가려진 얼굴이 아닌 활짝 웃는 얼굴로 하하호호 웃고 떠드는 건강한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요즘 이렇게 가게에 앉아있으면 저도 가끔 울적해지거든요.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입니다. 그래도 제가 응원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그럼 안녕! 여러분 감사랑해요.